새로운 프로젝트 이름을 Breakout Clone이라고 써줍니다. Template 2D 만들어주시고, 자, 이렇게 창이 뜨면은 game view에서 1080 곱하기 1920으로 만들어주시고, 윈도우 창 여러분과 다를 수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선택할 수 있고 또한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됩니다. 우선은 카메라 모양 거슬리니까 카메라 소리 다 꺼주시고 asset 폴더 안에 새로운 폴더를 애니메이션 컨트롤 D를 누르고 리소스 컨트롤 D를 누르고 etc 기타 여기 안에 넣어주시고 그리고 컨트롤 D를 누르고 scripts, 그 다음에 breakout 리소스를 전부 다 리소스 폴더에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백그라운드를 넣고 0.5209, Y도 0.5209로 해주시면 딱 맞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리를 전부 다 선택하고 Forced Mono, Load Type Compress, PCM으로 해주시면 효과음이 아주 최적화로 돼서 적용이 됩니다. 이걸 그대로 끌어다가 놓고 Play on Awake를 꺼주시고 우클릭 Create Empty Sounds라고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다 넣어주시고 사운드를 나중에 관리할 겁니다. 됐죠? 그러면 사운드랑 이거랑 백그라운드, 아이콘까지는 다 ETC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B를 쪼갤 건데 sprite mode를 multiple로 해주시고 sprite renderer apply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와 같은 순서대로 쪼개주시면 됩니다. 수동으로 쪼갤게요. 그 다음에 공 같은 경우는 대충 하고 trim이라고 눌러주시면 꽉 차게 됩니다. Trim. 이 승리가 그 승리가 아니에요.
누구인가?
약간 좀 더 위로 하고 trim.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는데 요거 있죠. 우리 패들에 이 초록색 보이나요? 이 초록색을 여기까지 당겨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가로로 늘어날 때 그 이미지가 깨지지 않고 apply 하면 됩니다.
그러면 B가 0부터 25까지 쫙 쪼개진 걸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B의 필터 모드를 포인트로 해줘야 픽셀화 돼요. 그래서 크게 봐도 깨지지 않고 우클릭 UI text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 캔버스에서 Scale with Screen Size로 해주시고 1080, 1920으로 해주시고 Screen Space Camera 해주시고 카메라를 우리 메인 카메라 넣어주시고 그러면은 여기 딱 맞게 캔버스가 딱 맞게 되죠. 이벤트 시스템 캔버스 접고 그 아래 사운드, 백그라운드 이런 순서대로 되게 해주세요. 여기까지 됐으면 백그라운드 아래에다가 빈 게임 object, death zone, 그리고 빈 game object, blocks, 그리고 balls, 그리고 bullets, 그리고 우클릭 sprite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름을 paddle, paddle이 우리 주인공이 될 겁니다. 포지션 Y를 마이너스 3.7261, 0.7, 0.5, Draw mode를 slice로 해주시고 가로를 1.58, 세로를 0.34, sprite를 여기 있죠? 이걸 넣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다가 Box Collider 2D를 넣어주시고 하면 초록색 테두리가 생겼죠? 이런 것들 다 그 위치가 포지션이 다 000인지 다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캔버스의 order in layer를 5, 배경의 order in layer를 마이너스 2, paddle의 order in layer를 1. 네, 이렇게 해주시고 캔버스 지금 텍스트가 있죠? 요거를 대충 요래 가져다가 폰트는 배달의 민족, 그리고 best fit에 max size를 120, 그리고 텍스트의 컬러를 이 스테이지의 색깔과 똑같이 해주시고 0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보시고 그냥 대충 여기 대충 맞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름을 stage text라고 써줍니다. 컨트롤 D를 누르고 score text라고 써줍니다.
이거는 여기로 옮겨주시고 max size를 95, 그리고 색깔을 이 색깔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조금 사이즈를 줄여서 네, 이게 좋겠네요. 그 다음에 UI 이미지, 요 이미지에는 우리 바 모양을 넣어줍니다. 이게 life인데 아이템 타입을 simple로 해주시고 preserve aspect, 그리고 대충 이것도 대충 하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사이즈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지 않을게요. 이미지의 이름을 life 0, 그리고 컨트롤 D를 누르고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옆으로. 그리고 이름을 life 1, 그리고 컨트롤 D를 누르고 이걸 가운데만큼 옮긴 다음에 승리를 가운데만큼 약간 사이즈 조정하면서 이렇게 해주시고 win panel이라고 써줍니다. 여기 아래다가 UI 버튼 만들어주시고 조금 아래로 내린 다음에 약간 좀 키워주신 다음에 이 버튼의 소스 이미지를 또 이 바로 해줍니다. 이거 바를 많이 쓰네요. 아이템 타입은 슬라이스로 그대로 두고 이게 대충 늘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버튼 텍스트를 다음 단계 요래 써주시고 폰트 사이즈를 적당하게 키워주시고 배달의 민족, 그리고 글꼴체를 이 빨간색으로 그냥 하고 outline을 하나 copy paste 해가지고 outline을 두 개 해주세요. 왜 두 개 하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3으로 이렇게 해줘야 그 outline이 막 벗어나지 않고 좋아요. 알파 다 없애주시고 버튼의 이름을 Next Stage 버튼이라고 적어줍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win panel을 컨트롤 D 눌러서 Game Over panel로 바꿔줍니다. 여기에 이미지는 game over, 사이즈를 약간 조정하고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Next Stage 버튼을 Restart 버튼으로, 그리고 그 아래 텍스트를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약간 가운데 맞춰 주시고 네, 그 다음에 win 패널, game over 패널은 둘 다 비활성화 시켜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버튼을 하나 만들 거예요. 캔버스 UI 버튼 하나 만들고 이걸 여기로 하고, 이거는 딱히 색깔을 그냥 요런 색, 여기 요런 색, 요런 색 찍어가지고 하고, 텍스트를 1단계, 1단계를 누르면 이 버튼이 실행되겠죠? 컬러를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고 약간 키우게, 버튼의 이름을 버튼 1. 그 다음에 일시정지 패널을 하나 만들 건데 UI 이미지 이거에 0, 1, 0, 1, 0, 0, 0, 0, 그리고 이미지를 검은색에서 알파를 140으로 해주시고, 그 아래 UI 텍스트를 일시정지, 컬러를 80, 99, 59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크기는 여러분들도 그냥 대충 조정하시면 되죠. 중간 정렬 해주시고 사이즈 좀 키워주시고 폰트 바꿔주시고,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Pause 패널, 그리고 pause 패널을 비활성화 시켜주세요. 네, 그리고 paddle에 sprite 이름을 magnet, magnet은 magnet 자석 이렇게 있고, 지금 안 보이죠? Order in layer 때문인데 지금 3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하나 더 컨트롤 T 눌러서 gun이라고 써주세요. Gun은 요거죠. 요거를 약간 이렇게 좀 올려주시고 됐죠? 그 다음에 둘 다 비활성화 시켜주세요. 네, 그 다음에 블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클릭, sprite 만들어주시고 이름을 블럭 마이너스 2.18951 Y를 2.334, Z는 0, scale X를 0.41706, 0.43056으로 해주세요. Order in layer는 2로 해주시고 Box Collider 2D 만들어 주시고 그러면 여기에 붙어 있게 돼요. 그리고 이거를 가로로는 11개, 세로로는 12개거든요. 블록에 컨트롤 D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시킨 다음에 그 V를 누르면서 이 점을 잡고 이렇게 붙여주면 붙어요. 그 다음에 둘 다 선택하고 컨트롤 D 이동하고 V를 잡고 잡고 다시 컨트롤 D 이동하고 V를 하고 이렇게 지금 8개죠? 3개 더 해야겠네요. 이렇게 3개 더 잡아서 컨트롤 D 이런 건 무시해도 돼요. 이동하고 V를 잡고 이동. 네, 그 다음에 블럭들을 전부 다 여기 blocks 안에다가 넣어주시고 자, 볼을 만들어 볼게요. 공 넣어주시고 0, 0, 마이너스 3.55, 0.18, 0.18 해주시면 여기 위치에 가게 됩니다. Circle Collider 2D 그리고 Rigid Body 2D 넣어주시고 이 angular drag 없애주시고 마이너스 gravity를 0.02로 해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이름을 볼 1, 0 그 아래다가 Effect Particle System을 만들어 주시고 duration이라는 건 양인데요. 10.73으로 해주시고 Start Lifetime을 여기 옆에 쬐깐하게 눌러보시고 이 두 개 사이로 0.2에서 1 사이만큼 얘가 생존을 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Start Speed 0.4 그리고 Start Color를 알파를 160 그리고 Simulation Space가 뭐냐면 위로 올려봤을 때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World로 하면 얘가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개별적으로 움직입니다. Max Particle 19개 그리고 Emission 탭에 들어가서 시간에 따른 비율 6.33개, 거리에 따른 비율 4.42 하면은 움직일 때 particle이 더 많이 생성되죠. 거리에 따른 양이 생성되는 것 때문에. 그리고 Shape에다가 앵글은 34.2, 그 radius는 0.5, 그리고 renderer에 order in layer를 -1, 그리고 포지션을 Y를 0.15만큼 올리고 0.15, 0.15, 0.15, Z까지 해주셔야 돼요. Y는 90도로 꺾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공에 닿을랑말랑 하죠. 이거를 컨트롤 D, 컨트롤 D 눌러서 볼 1, 볼 2로 넣어주시고 이 세 가지를 볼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볼 1과 2는 비활성화 시켜주세요. 자, 그리고 sprite 하나 만들고 총알 만들고 X는 마이너스 0.242, Y는 마이너스 3.549, Z는 0, order in layer는 3, 그리고 rigid body 2D를 넣어주시고 mass를 0.0001로 해주세요. 그리고 box collider 2D bullet, 그리고 컨트롤 D를 눌러서 이거는 X를 0.242로 해서 대칭이 되게 해주세요. 보이죠? 그리고 태그를 만들 건데 하나는 볼 태그, 하나는 odd라는 태그를 만들 거예요. 일단 볼 태그는 볼에 들어가야겠죠? 여기 세 개에다가 볼 넣고 bullet에 odd라는 것은 홀수인데 이게 짝수, 홀수 이런 번호로 갈 거예요. 이걸 bullet에다 넣고 24개가 될 때까지 복사합니다. 0부터 23이면 24개죠? 이렇게 하나는 untag, 하나는 odd, 이렇게 이런 순서대로 돼야 돼요. 지금 블록이랑 bullet이랑 이름을 바꿔주고 싶고요. 똑같은 걸로 그냥 아무 하고 public game object blocks, 그리고 public game object bullet, 그냥 메인 카메라에 넣은 다음에 여기 보이죠? 자물쇠 체크하고 블록에다가는 블록 전부 다 넣고 그리고 bullet에다가는 bullet 전부 다 넣고 여기다가 execute edit mode라 하면은 이제 편집상에 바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편집상에 스타트를 하면은 그 함수로 바뀌어요. 대박이죠? 그리고 이 스크립트는 삭제해주면 돼요. 쓸모가 없기 때문에 메인 카메라에서도 지워주시고, 네, 그리고 자물쇠 되어 있던 거 풀어주시고요. 블럭 전부 다 비활성화, bullet도 전부 다 비활성화, 그리고 새로운 sprite 이름을 아이템 0, 0, 0, 0.3, 0.3, sprite는 아이템 이렇게 보이죠? Order in layer는 10 제일 앞에 보여요. 그리고 Box Collider 2D is trigger 체크해 주시고요. Rigid Body 2D mass를 0.0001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prefab하기 위해서 리소스에 드래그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템은 지워주시고, 그리고 bullet도 is trigger 체크해주세요. 공에다가 탄성을 넣고 싶어요. Create Physics Material 2D Bouncy, 마찰력 0, bounce 1, 이거 전부 다 여기다가 넣어주시고요. 하면 여기에 material에 들어가 있죠? Bouncy는 ETC에 넣어주시고.